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알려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아들과 딸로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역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사람들의 마음에 욕심을 짓고 사람들을 유혹해서 악한 일들이 일어나도록 합니다. 이런 험하고 악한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들을 듣고 그 말씀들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이 세상이 아무리 험하고 악할지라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놀라운 기쁨과 평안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는 믿음의 사람 다윗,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그 상황 속에서 이제 사울이 다스리는 이스라엘 땅에 도저히 있을 수 없어서 적국인 블레셋 땅으로 갔는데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너가 유대 땅으로 다시 돌아가라. 그래서 사울, 다윗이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왔는데, 그래서 다윗이 유대 땅에 있는 가운데, 근데 유대 땅에 있으면 언제든지 사울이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찾아내서 죽이려고 할 수 있는 위험한 상황 속에서 그일라 주민들을 블레셋이 공격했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그래서 다윗이 자신도 지금 위험한데 이 사울에 이게 발각되면 자신도 죽임을 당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일라 주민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과 가서 그일라 주민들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해줍니다. 그렇게 다윗은 그일라 주민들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해주는데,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과 사무엘상 이십삼 장의 말씀에 보면은 이 다윗이 그일라 주민을 구해주는 그런 과정, 모든 과정 가운데 네 종류의 사람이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어떤 먼저 그 네 종류의 사람 중에 첫 번째 종류의 사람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느 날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쳐서 새로 추수한 곡식을 약탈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나타나요. 블레셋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일라 주민의 사람, 그일라 주민들이 열심히 농사지어서 추수를 했어요. 그래서 추수를 했는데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 주민들이 열심히 농사지어서 추수한 그것을 약탈하더라는 거예요. 자신이 열심히 노력해서 뭔가를 얻으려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가는 것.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가는 것. 오로지 자신의 유익만 구하는 것. 이 블레셋 사람, 지금 이 블레셋 사람과 같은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도 있다는 거예요. 자신이 열심히 노력해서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과 또 폭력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악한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몇천 년 전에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세상에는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노력하지 않고 거짓말을 통해서 사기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을 가지고 폭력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들 것을 빼앗아가는, 약탈하는 이런 악한 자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나오는 첫 번째 종류의 사람은 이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자신이 노력하지 않고 자신 다른 사람의 것을 폭력으로 빼앗아가는 악한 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이 사무엘상에 나오는 또 다른 종류의 사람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이스라엘의 왕 사울이에요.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줘야 돼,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일라 지역에 블레셋이 공격해서 그들의 곡식을, 추수한 곡식을 약탈하는데도 사울은 군사를 이끌고 와서 그들을 구해줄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아요. 왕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울이 사무엘상 이십삼 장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이스라엘 왕으로서 그일라 백성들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해주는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블레셋이 그일라를 공격하든지 추수한 곡식을 약탈하든지 전혀 관심이 없다가 다윗이 그 그일라를 공격한 블레셋을 물리치고 그래서 그일라를 구해줬다는 소식을 듣고, 그리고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사울은 그 다윗을 죽이려고 군사를 모아서 그일라를 공격하려고 하더라고요. 참 악한 사람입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정말 자신이 해야 될 일은 전혀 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고 보호해야 될 일에 전혀 관심이 없고, 믿음의 사람, 아무 죄도 없는 믿음의 사람, 자신에게 충성했던, 자신의 충성된 부하였던 다윗, 그 다윗을 죽이는 것만 오로지 그것만 관심이 있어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다윗이 대신해 줬어요. 다윗이 그일라 주민들을 블레셋 손에서 구해줬어요. 그런데 그 다윗을 이제 죽이겠다고 지금 그일라를 공격하겠다는 사울, 참 악한 모습입니다. 세상에는 이런 사울과 같은 그런 사람도 있어요. 자신이 해야 될 일은 하지 않고 자신의 해야 될 일을 대신해 주는 사람을 오히려 공격하는 그런 악한 자들도 있다는 거예요. 이건 사울의 모습뿐만 아니라 여전히 지금도 악한 사단은 지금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욕심을 집어넣고 거짓말을 집어넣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이런 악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신이 할 일은 하지 않고 자신이 할 일을 대신해 준 사람을 오히려 공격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만들려고 하는 이런 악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참 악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지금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으려는 블레셋 사람들이나 자신이 해야 될 일은 하지 않고 자신이 해야 될 일 대신해준 다윗을 공격하는 사울의 모습이나 참 악하고, 그러면서 또 한 종류의 사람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들이 나오냐? 그일라 주민들이 나와요. 블레셋이 그일라를 공격해서 그일라 주민들이 열심히 농사지은 그런 곡식들을 약탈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윗이 자신도 지금 위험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 그일라를 주민을 구하겠다고 자신과 함께한 사람들과 함께 와서 블레셋 사람들과 블레셋 군사들과 전쟁을 합니다. 싸움을 합니다. 이 다윗의 부하들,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우리도 지금 위험한데 우리가 지금 누구를 구합니까? 라고 얘기할 정도로 다윗도 사실 위험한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도 위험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일라 주민들을 불쌍히 여기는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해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일라 주민들에게는 자신들을 지켜준 은인이에요. 은혜를 베풀었어요. 그런데 이제 사울이 그일라에 있는 다윗을 잡겠다고 그일라를 공격했을 때에 그일라 주민들이 다윗을 사울에게 넘겨줄 것이냐 넘겨주지 않을 것이냐, 이 부분을 놓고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은 삶, 삶의 모든 순간들마다, 다윗은 삶의 모든 순간들마다 하나님께 묻는데 다윗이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사울이 그일라를 공격하겠습니까? 사울이 그일라를 공격하면 이 그일라 주민들이 나 저와 저와 함께한 사람들을 사울에게 넘겨주겠습니까? 라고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명백하게 말씀해 주실 때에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다윗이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그일라 사람들이 저와 저와 함께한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물었더니 하나님이 명백하게 말씀하시는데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참 어이가 없습니다. 황당합니다. 블레셋이 그일라를 침략해서 그일라 주민들을 추수한 곡식을 약탈하고 또 사람도 죽였겠죠. 그런데 다윗이 와서 그들을 구해줬어요. 그들을 구원해준 구원자예요. 그런데 그들이 이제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겠다고 그일라를 포위하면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을 넘겨준다는 거예요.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는 거예요.
참 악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세상에도 여전히 이런 악한 사람들이 있어요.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들. 자신에게 하나 은혜를 베풀었는데, 도와줬는데 그 사람에게 감사하긴커녕 오히려 원수로 갚는 그런 악한 자들이 지금 이 세상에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우리가 사무엘상 이십삼 장을 통해서 세 종류의 악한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나오는 마지막 한 종류의 사람은 믿음의 사람 다윗이에요. 믿음의 사람 다윗은 자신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중이기 때문에 자신도 사실 위험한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일라 주민들을 불쌍히 여겨서 사랑해서 그들을 블레셋 손에서 구해주더라는 거예요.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는 사랑의 삶을 살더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렇게 그일라 주민들을 블레셋 손에서 구해줬는데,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도 살펴봤지만 하나님께서 명백하게 말씀하시잖아요. 사울이 그일라를 공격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왔을 때 그일라 주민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느냐? 물었을 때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긴다는 거예요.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는 거예요. 다윗은 그일라 주민들이 얼마나 악한지를 하나님을 통해서 명백하게 알았어요. 그들이 은혜를 원수로 갚는 존재들임을 알았어요. 도와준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그렇게 자신이 구해줬는데 자신을 사울의 손에 넘길 걸 알면 그러면 그일라 주민들에게 다윗이 어떤 무서운 뭐 징계를 내리는가? 지금 성경에 보니까 이 사실을 안 다음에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면 사울이 가기를 그치냐. 다윗은 그일라 주민들에게 아무런 얘기도 않고 그냥 조용히 자신과 함께한 육백 명과 함께 그일라를 떠나요. 그일라 주민들이 은혜를 원수로 갚는 걸 알면서도 다윗은 그냥 묵묵히 그일라를 떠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말씀에 보면 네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 네 종류의 사람을 우리가 살펴보면, 네 종류의 사람을 살펴보면 우리가 자신의 것이 아닌 것을 뺏으려고 하는 블레셋 사람들, 자신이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욕심만을 채우려고 하는 사울, 은혜를 원수로 갚는 그일라 사람들. 은혜를 원수로 갚으려고 할지라도 그냥 조용히 그날 그들을 떠나는 다윗. 이렇게 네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지금 이 성경에 나오는 말씀처럼 이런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데 이 땅을 만드시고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가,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할 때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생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시고. 현실의 모든 복을 누가 받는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지금 자신의 유익만 구하는 네 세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 사울, 그리고 은혜를 원수로 갚는 그일라 주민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유익을 구하는, 타인의 유익을 구하는 사랑의 삶을 사는 믿음의 사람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누구에게 복을 주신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라고 하신 거예요. 다윗처럼 그렇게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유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사랑하는 삶을 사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세상 속엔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만 믿음의 사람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사랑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주신 복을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이 세상엔 참으로 다양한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사랑의 삶을 사는 사람, 그 사람의 복을 준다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